안녕하세요. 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옥천군 안내면 소재에 있는 어, 토지를 하나 찍으러 왔습니다. 아, 토지 면적이 천육십사 평. 예, 저 앞에 지금 보이는 어, 큰 산이 금적산입니다. 보은하고 옥천하고 중간에 걸쳐 있는 어, 금적산입니다. 금적산 전기를 받을 수 있는 어, 반대편 쪽에 있는 어, 미니부락입니다. 미니부락. 가구 수가 한 일곱 가구 정도 되는데, 아, 여기 사람은 에, 살고 있는 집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집 지붕만 보이는데, 아, 여기가 한 일곱 채 정도 살고 있는, 아, 집이 동네입니다. 동네. 동네 반대편 쪽에, 예, 보시면은 이 언덕입니다. 약간은 경사진 언덕인데, 이 오른쪽, 예, 토지 오른쪽, 어, 여기가 약간 경사진, 예, 야산과 비슷한, 예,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. 자, 도로는 여기서, 어, 마지막 도로고, 자, 여기 감나무 있는 쪽, 예, 여기가 토지 마지막이고요. 요 우측에는, 어, 산에서 내려오는, 어, 도랑물이 흐르는, 어, 도랑이 있고요.
자, 여기 감나무하고 밤나무하고 어, 심어진 어, 밭입니다. 밭 천육십사 평 전 두필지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어, 여기는 어, 도로가 여기까지 차 있는 부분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막장 토지입니다. 마지막 토지, 마지막 토지 천육십사 평 보전관리지역 토지고, 여기 포장은 보시면은 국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나라 땅으로. 그래서 뭐 개인하고 얽힌 그런 사도가 아닙니다. 그래서 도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어, 토지 안쪽에 천육십사 평에 어린 감나무들하고 어, 또 밤나무, 예, 가을에 어, 전령사죠. 예, 감하고 밤하고 이렇게 군데군데 에, 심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수량은 그렇게 많지를 않고 몇십 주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마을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형세입니다. 예, 앞에 도로가 있는데 저 안쪽으로도 농막하고 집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전관리지역 어, 큰 마을 반대편 쪽에 이렇게 한적한 곳에 있는 토지 천육십사 평입니다. 현재는 감나무하고 밤나무하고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자, 여기가 이제 토지 마지막 어, 저 감나무 보이는데, 그 부분이 끝부분입니다. 지적 경계상 끝부분이고요. 그리고 어, 여기 일곱 여덟 가구가 살고 있는 부락 맞은편 쪽에 있는 어, 토지 앞 전망도 괜찮습니다. 물론 앞에 큰 뭐 산도 있고 작은 산도 있는데 어, 전망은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한적하고 조용한 곳입니다. 천육십사 평 예, 보전관리지역 토지. 약간 토지는 예, 부정향 토지입니다. 예, 여기 이제 요 윗부분에다가 집을 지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누구 간섭 받을 일도 없고요. 그래서 어, 거기다 집을 짓고, 아, 요런 데다가는 이제 농사, 예. 뭐 심고 싶은 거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감나무하고 밤나무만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, 어, 심고 싶은 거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감이 이제 군데군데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, 달려있는, 예, 감, 감들이 가을에, 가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, 예, 감입니다. 예. 익으면 홍시되면 아주 맛있는, 예, 감이고요. 자, 요 안쪽까지 감나무들이 이렇게 줄 심어져 있습니다. 천육십사 평에 감나무, 밤나무 다 심어져 있습니다. 어, 백여 주가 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봐서는.
자, 여기 토지는 약간 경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활용 방안을 다시 생각하시고, 안 하면 현 상태로 그냥 그 감나무 농사하고 밤나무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시골 생활, 농촌 생활 하셔도 괜찮을 듯 하고요. 남자들은 이런 거 좋아하시죠? 남자들은 예, 유실수 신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자, 여기 이제 그 밤입니다. 밤. 밤송이도 제법 굵어졌습니다. 토종밤은 아닌 것 같고 계란밤 같아가지고 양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게 그다음, 그 다음에 밤 굵기, 예, 씨알도 현재 굵은 편이고요. 자, 여기 밑으로는 이제 여기 이제 약간 경사져 가지고 요 큰 나무, 예, 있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마, 마을이 확연하게 잘 보입니다. 예, 일곱 여덟 가구가 살고 있는 부락. 그리고 저 뒤 금적산, 금적산 있고요. 그래서 어, 여기 아래 토지도 내 땅입니다. 예, 우리 토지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위에다가 집을 지으셔도 되고 아래에다가 요 아래다가 집을 지어도 됩니다. 예, 보시면은 어, 밑에 논하고는 어, 격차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도 개량해서 어, 밭으로 써도 되고요. 자, 이쪽으로 오니까 이제 또 밭나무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안내면인데, 예, 옥천군 안내면, 안내면 소재지하고는 한 칠, 팔 분 정도 거리가 될 것 같고요. 칠, 팔 분. 그리고 어, 옥천 약 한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, 예, 소요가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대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전도 제법 가까운, 예, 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. 현재 감나무, 밤나무 심어진 밭입니다. 밭. 자, 이렇게 밤송이가 제법 굵어져 있습니다. 아, 곧 있으면은 뭐 이제, 어, 추석이고 하다 보니까 이 밤들이 이제 그때 가면 다 익어서 벌어질 것 같아, 어, 타고요. 자, 여기 오니까 이제 앞쪽에는 이제 밭나무입니다. 밭나무. 이렇게 밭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로, 예, 감이 삼분의 이 정도, 그 다음에, 예, 밤이 삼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앞쪽입니다. 토지 앞쪽. 이렇게 산 관리하면, 아, 산이 아니라, 전 관리하면서 이렇게 감하고 밤하고 이렇게 수확도 하고 이렇게 키우시는 재미도 어, 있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어, 곳곳에 뭐 참깨 뜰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어, 심을 수 있는 어, 그런 공간도 많고요. 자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 앞쪽에 약간 뒤쪽이죠. 그러니까 뒤, 어, 뒤쪽도 보시면은 집하고 농막이 있습니다. 외지인들.